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63장 이 세상 험하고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63장 이 세상 험하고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어제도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루를 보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한 다시 한 번 더 이 자리 가운데 나와 먼저 주님과 이야기하고 먼저 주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하오니 오늘 이 하루 가운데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가득히 부어주시고 우리를 향한 긍휼을 잊지 말아 주시고 이 나라를 향한 긍휼을 잊지 말아 주셔서 주님께서 은혜로 이곳 가운데에 우리 가운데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24년을 마무리하는 단계와 25년을 준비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많은 분주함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나를 이끌어 주신 것, 앞으로 더욱더 선하게 이끌어 가실 것을 기억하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찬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말씀만을 우리의 삶의 기준점으로 삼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다 양과 같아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어디로 갈지 모르는, 어디가 바른 길이고 어디가 우리를 구원하여 주는 길인지를 모르고 걸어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연약한 죄인인 우리를 주의 말씀으로 다스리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을 부어주시고 주의 말씀이 들리는 길을 허락하시고 주의 말씀이 은혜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온전하게 믿게 하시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고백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너무나도 막막해 보이는 시기를 지나고 있는 우리나라를 보고 욕하는 사람, 불평하는 사람은 많이 있는데 정작 기도하는 사람은 없는 이때에 주님의 자녀라고 하는 우리들이 먼저 주님 앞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지 못한 죄, 불평만 한 죄, 진심을 다해 눈물로 기도하지 못한 죄 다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속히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위정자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할 수 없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영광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진심을 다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것을 위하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땅 가운데에서 불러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 우리 교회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라는 표현을 허락해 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더욱더 바라보게 하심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우리 당평교회를 위하여 세워주신 많은 직분자분들, 먼저는 우리 담임 목사님의 영육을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목자의 사명 잘 감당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에 잘 들리게 하시고 우리가 잘 고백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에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섬기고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 집사님과 목자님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그분들의 사역의 노력과 수고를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정말로 그 노력 가운데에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수고 가운데에는 위로의 손길을 나타내 보여주셔서 주님 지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사역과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직분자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히 그분들의 가정과 삶 가운데에 평안과 복을 부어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고백하는 지혜와 믿음을 가득히 부어주시옵소서. 치유의 하나님 아버지, 교회 안에 아직 아픔과 슬픔과 고통으로 신음하며 아파하고 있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것을 더욱더 잘 아시오니 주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시고 속히 그 아픔 가운데에서 건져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원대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섭리에 맞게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하나님 아버지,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유치부와 초등부, 중고등부와 청년부까지 정말로 우리나라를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다음 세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을 위하여, 자신의 주변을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이 없어서 슬퍼하고 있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우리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가 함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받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기준으로 삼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기준이 되게 하시어 오늘의 삶 또한 하나님께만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16장 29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545쪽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16장 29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29절에서 34절 말씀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우리가 읽었던 열왕기상 16장은 북이스라엘 왕들을 계속해서 한 명 한 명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방금 읽었었던 이 본문 29절에서 34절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북이스라엘 중에서 정말로 가장 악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아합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북이스라엘 왕들의 평판, 소개를 우리가 한번 보면 16장 26절을 보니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라고 말을 하면서 여로보암, 그 북이스라엘의 첫째 왕 여로보암을 가지고 와서 그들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아합의 소개는 이렇게 되고 있었습니다. 31절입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북이스라엘의 죄의 기본으로 불리던, 그냥 기준으로 불리던 그 여로보암의 죄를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새로운 악의 시작, 새로운 악의 기준이 되어버린 아합이었습니다. 사실 그 북이스라엘은 이 당시에는 국가적으로 정말로 참 잘 살아 보였습니다. 경제적으로든 국가적으로든 군사적으로든 강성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왕의 마지막을 이야기할 때에 역대 지략에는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라는 후렴구가 붙는데, 다른 쪽에서는 설명은 되고 있지 않지만 그 아합의 아버지인 오므리의 마지막을 설명할 때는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이야기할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북이스라엘이 얼마나 잘 살았는지, 얼마나 강성했는지, 그들의 왕이 얼마나 잘 통치했는지에 집중하지 않고 그들의 신앙, 그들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신경 쓰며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얼마나 잘 살고 떵떵거리며 살아가는 것에 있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주님의 관심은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이에 있는지, 얼마나 교제하고 있는지 그것에 있습니다. 29절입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아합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그의 아버지 오므리 왕도 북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아합은 어릴 때부터 그 모습을, 자신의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자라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오므리의 모습을, 그런 아버지 오므리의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오므리도 충분하게 악을 행하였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악하게 나라를 다스렸고 자기 마음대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 아합의 모습을 보니까 바로 30절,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나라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곳에서 아합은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자신의 이득을 위해, 자신의 유익을 위해 악에 빠지기를 노력하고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그들이 부자가 되고 권력을 가지고 떵떵거리며 살아가는 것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조금은 다르게 쓰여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을 본다면 북이스라엘 왕들은 아합은 참으로 잘못된 왕으로 보일 정도로 너무나도 잘못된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는 왕으로 보일 정도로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바라봐야 할 말씀입니다. 31절에서 32절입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합의 죄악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방 여인을 데리고 와 결혼을 하고 그가 섬기는 우상을 함께 섬기게 됩니다. 그의 조상 솔로몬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을 하게 되었고 그 악은 점점점 시간이 지나며 커지게 되었습니다. 마땅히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나라에서 오히려 바알의 신전이 등장하게 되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아닌 바알을 섬기고 있습니다. 33절입니다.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읽었었던 이 본문은 사실 짧게, 엄청 짧게 딱 끝이 납니다. 그런데 이 짧은 본문 안에서 아합에 대하여, 아합의 악에 대하여는 다른 사람과 다르다, 하나님께서 더욱더 싫어하신다라는 이야기하는 부분이 세 번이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대리통치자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했어야 했지만 오히려 반대로 하나님의 노하심을 받아서 부정적인 평가를 들으면서 시작하게 됩니다.
사실 저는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아합에 대하여 조금 더 강하게, 조금 더 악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잘못이 그냥 그의 단지 잘못으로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의 악이 더욱더 컸던 이유는 그로 인하여 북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을 떠나갔기 때문입니다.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했었던 악이 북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떠나게 했습니다. 하지만 아합은 우상산당을 만들어 본격적으로 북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을 떠나도록 만들었습니다. 곧이어 나오는 34절입니다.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시대 때에 무너진 여리고성을 보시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은혜로 나의 능력으로 무너뜨린 이 여리고성을 만약에 다시 재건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의 은혜와 나의 능력을 무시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반드시 그의 아들과 맏아들과 막내 아들을 죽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일이 오늘 베델 사람 히엘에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설명하고 있을 때에 굳이 그 시대에 라는 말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 일이 바로 그 아합의 시대 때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합의 악이 백성들에게 끼치고 다음에도 살펴보겠지만 그 죄악은 남유다에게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여기까지 봤을 때 그렇다면 오늘의 이 말씀이, 아합의 이 악에 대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그냥 그렇다, 너희는 이러한 악에 따르지 마라, 너희는 그러지 마라, 너희는 이렇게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만 따라라 라는 교훈만 주는 것이겠습니까? 우리는 이 아합의 이야기가 끝난 뒤에 곧바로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가 등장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이 판을 치고 하나님을 떠나는 악이 더욱더 커져나갈 때에 악 때문에 앞으로 소망이 없어 보이고 아무런 희망이 없어 보이는 이때에 하나님의 사람, 그 한 사람을 선택하시고 세우셔서 일하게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이 시간에 우리나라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나라이지 않습니까? 정말 다 쓰러져 가던 나라가, 정말로 가장 가난했던 나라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는 악이란 악은 더욱더 커지고 오늘의 말씀처럼 이전의 모든 상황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더욱더 행하고 이전에 행하던 것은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을 노하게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자녀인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냥 앉아서 침묵해야 합니까? 아니면 나가서 시위라도 해야 됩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엘리야의 말씀에서도, 엘리야가 나오는 그 말씀에서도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지만 엘리야의 모든 사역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없었던 적이 없었고 무엇보다 그가 해야 했던 것, 그가 할 수 있던 것은 오직 기도뿐이었습니다. 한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께서는 지금 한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이 나라를 위하여 진짜 눈물로 기도할 한 예배자를 찾고 계시고 그 한 예배자가 없어서 슬퍼하고 계십니다. 사실 우리의 잘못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 나라가 이렇게 된 것에 나의 잘못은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 전 잘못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며 가만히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긍휼을 구하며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시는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 이 시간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잠시라도 우리 나라를 위하여 진심을 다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기도자, 주님이 찾으시는 그 예배자, 제가 되겠습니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 시간에 우리 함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